청주를 중심으로 한 충북에서는 각종 영화와 드라마는 물론 다큐멘터리까지 곳곳에서 촬영이 이뤄져 왔습니다. 영상 문화의 중심지로도 평가를 받고 있는데 충북을 배경으로 한 또 한 편의 영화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이지현 기자가 소개합니다.
청주의 한 동물원, 뙤약볕 아래 촬영기구가 늘어섰습니다. 수십 명의 스태프 속 익숙한 얼굴이 반가운 영화 촬영 현장입니다. 주인공은 독불장군 할아버지와 순종적인 할머니. 익숙함 속에서 잊어버린 부부관계의 소중함을 담았습니다.
궁극적으로는 상호를 돌봐줄 수 있는 유일한 관계는 부부밖에 없지 않겠는가. 이런 의미에서 특별히 깊은 부부애를 강조한 작품입니다.
잔잔한 이야기니만큼 중요한 건 마음을 대변하는 배경. 두 사람의 감정을 담은 도시는 다름 아닌 청주와 괴산 등 충북입니다. 영화 속 집과 여행지 등 주요 장소의 팔십 퍼센트가 충북에서 촬영됐을 정도. 청주 무심천과 동물원, 괴산의 길거리 등 익숙한 모습을 찾는 건 또 하나의 재미입니다.
청주가 참 촬영하기 좋은 도시더라고요. <laughs> 여건이 우리 장소 간 곳마다 참 여건들이 아주 좋았어요.
집중하고 촬영할 수 있는 부분이 최적화되어 있는 곳이었고요. 너무 깨끗하고 어, 청명하고 그리고 색깔이 너무 예뻤어요.
올해 상반기에 이미 충북에서는 지난해 촬영된 작품 수를 넘은 상황. 영상문화의 중심지로 도약할 충북이 고스란히 담긴 또 한편의 영화가 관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이지연입니다.